역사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정말 멋진 인생을 살았던 사람들의 공통점을 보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더라고요. 나는 누구인가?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 질문에 대한 분명한 답을 갖고 있는 사람은 많이 가졌느냐 갖지 못했느냐, 삶의 환경이 좋으냐 좋지 않으냐, 이거에 관계없이 자족할 줄 알더라고요. 행복하게 살더라는 거지요. 저는 개인적으로 성경에서 좋아하는 사람들을 꼽으라고 한다면 사도 바울을 꼽습니다. 그가 남긴 말을 보면 인생 마무리할 즈음에 자기 인생을 평가하기를 나는 평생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의로운 재판장으로부터 오는 면류관을 받는 일밖에 없다. 이런 고백을 디모데전서 4장 7절에서 하고 있어요. 그는 평생을 선한 싸움을 싸우며 살았어요. 그리고 나의 달려갈 길, 즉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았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올인했고, 그리고 끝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믿음을 지켰다는 거지요. 그러게 이제 나에게 남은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상 받는 일만 남았다라는 거예요. 당당하게 그런 고백을 했다라는 거 멋있잖아요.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보면 나는 달려갈 길을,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은 내가 누구이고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을 마칠 수 있다면 나는 나의 생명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 생명을 바쳐서 나의 사명을 이루어갈 수 있다 라고 고백하면서 그는 살았어요. 그러기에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았지요. 또 한 분 정말 좋아하는 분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수많은 말씀들을 하셨지요. 많은 말씀들을 가르쳐 주셨어요. 저는 그 많은 말씀들 가운데 정말 마음에 도전받고 있는 말씀이 뭐냐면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기 직전, 운명하시기 직전 선언하셨지요. 다 이루었다. 저는 예수님의 이 선언이 늘 마음속에 있어요. 너무 멋있는 거예요. 다 이루었다. 나는 인생 후회 없다는 거예요. 그러고 보면 우리 인생이 말이에요, 이 땅에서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어떻게 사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80년, 90년, 100년을 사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어떤 인생을 사느냐, 마지막 내 인생을 정리할 때 나는 내 인생 정말 후회 없이 살았다, 가치 있게 살았다, 보람 있게 살았다. 나 스스로의 판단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참 더 인생 멋지게 살았다, 그렇게 인정받을 수 있다면 정말 멋진 인생을 산 사람 아닐까요? 우리 예수님은요, 33년이라고 하는 짧은 인생을 살았지요. 그것도요, 30년을 자기가 이 땅에 온 목적을 이루기 위한 준비 기간이었어요. 30년은. 30년을 준비해서 3년, 딱 3년 공생의 기간, 목적을 본격적으로 이루어가는, 사명을 본격적으로 이루어가는 시간은 3년이었어. 3년. 30년을 준비해서 3년 살았는데 그의 마지막은 다 이루었다는 선언이었습니다. 너무 멋지잖아요. 저도 여러분도 마지막에 우리 예수님처럼 나 이 땅에 존재한 목적을 다 이루었다 선언하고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나 사도 바울이나 이들의 삶을 가만히 보면 공통적인 게 있어요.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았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요, 늘 자기를 소개할 때, 어떤 편지를 쓸 때 자기 아이덴티티를 분명히 밝혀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부름받은 사도된 나 바울은. 그러니까 자기가 종으로 또는 사도로 자기가 누구인지에 대하여 늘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거죠. 예수님도 그렇죠. 예수님은 자신이 누군지를 분명히 알았어요. 내가 하나님, 인간의 모습으로 왔지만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므로 나는 구원자다. 그러므로 그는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보았다. 그렇게 말씀하셨지요.
여러분, 우리가 보람 있는 인생, 가치 있는 인생, 멋진 인생을 살려면 먼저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정체성이 먼저 분명해야 됩니다. 이게 분명하지 않으면 시간을 낭비해요. 인생을 낭비하게 돼요. 여러분, 우리는 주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에 대하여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세상적인 직함도 있지만 분명한 건 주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 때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삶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내가 누구인지를 알 뿐만 아니라 내가 누구로서 무엇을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가, 무엇을 위해서 내가 존재하는가, 왜 존재하는가에 대한 답을 분명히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할렐루야. 다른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 일을 위하여 왔노라. 이렇게 하면서 당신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 왜 존재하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사셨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예수님은 33년이라고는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후회 없이 다 이루었다 선언할 수 있었던 거지요. 사도 바울도 역시 내가 그리스도의 종이다. 나는 그리스도의 사도다. 사도다. 그럼 사도가 뭐 하는 사람이냐? 아까 읽었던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처럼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내게 주어진 사명이 뭐냐? 내 존재하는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 그거였어요. 그러기에 그는 그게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내 존재의 목적인 걸 분명히 알았기에 나는 그걸로 끝나지 않는다. 이것을 완수할 수 있는 일이라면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러니까 내가 누구인지를 알았고 왜 존재하는지를 알았고 왜 존재하는지를 안 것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생명을 아끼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내가 구원자로 왔다. 내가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십자가의 길 피할 수 있었지만 피하지 않고 간 거예요. 죽는 길이지만 고난의 길이었지만 묵묵하게 갈 수 있었던 건 바로 내가 누구인지 왜 존재하는지를 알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게 무엇인지를 알았기에 그렇게 살았던 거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멋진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축복의 통로가 되었고 천국 백성이 되었고 또 교회에서는 그 일을 효과적으로 감당하라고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안수집사로, 집사로 각각의 직분자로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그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정체성이 분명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내가 왜 존재하는지, 하나님이 나를 왜 목사로 세웠는지, 하나님이 나를 왜 장로로 세웠는지, 하나님이 나를 왜 권사로 세웠는지, 왜 안수집사로 세웠는지, 왜 집사로 세웠고 왜 성도로 우리를 불러주셨는지에 대한 이 생각이 없는 사람이라면 불쌍한 사람이지요. 내 존재 이유가 뭔지, 왜 세워줬는지에 대한 생각이 없는 사람이라면 불쌍한 사람이지요. 생각까지는 하는데 내가 해야 될 일이 뭔지도 아는데 세상 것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하지 못한다면 그 또한 안타까운 일이지요. 삼박자가 맞아야 돼요. 내가 누구인지, 왜 존재하는지, 그 일을 위해서라면 바울처럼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정신을 가지고 살아야 멋진 삶을 사는 거예요. 오늘 저는 본문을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으로 택했어요. 이 짧은 한 절 말씀 속에 내가 누구인지, 왜 존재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정확하게 답하고 있습니다. 혹자들은 성경이 어렵다고 하는데 성경 어렵지 않습니다. 명확합니다. 정확합니다. 인생에 대한 답을 줍니다. 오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하여 정확하게 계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냐면 택하신 족속이요, 그렇게 말씀합니다. 더 쉽게 말할게요. 이 말은 하나님께서 바로 저와 여러분을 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냐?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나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이다. 예. 한 나라의 대통령에게 선택을 받아서 당신 나와 좀 함께 합시다. 나를 좀 도와주세요. 그래서 이러이런 장관을 좀 맡아주세요. 이렇게 선택받아 어떤 일을 맡으면 그 영광이잖아, 영광. 근데 우리는 한 나라의 대통령이 아니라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께 선택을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멘. 두 번째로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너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 제사장이래요, 제사장. 제사장의 역할이 뭐죠?
알기는 아는데 한마디로 정의하기가, 여러분, 제사장이 하는 일을 보면 구약시대의 제사장들은요, 백성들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러 나왔을 때 하나님을 잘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 이게 제사장들의 역할이었어요. 죄인들이 죄의 문제를 해결받으려고 짐승을 끌고 오면 제사장들이 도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요. 그 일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 죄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들어주는 중간 역할을 감당했던 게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하나님께 우리를 일컬어 왕 같은 제사장이라 함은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만남을 주관하는 사람 보고 우리는 중매자라고 합니다. 중매자. 하나님과 사람과의 중간 역할을 감당해주는 사람을 보고 우리는 중보자라고 합니다. 또는 제사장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또는 축복의 통로라는 거죠. 하나님의 복을 받도록 연결해주는 연결자. 여러분, 우리는 누구냐면 축복의 통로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할렐루야. 아무에게나 그 일을 맡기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에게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지요. 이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입니다. 뭐 하라고? 제사장으로 살라고. 축복의 통로로 살라고. 여러분이 인생을 축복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누군가에게 해를 끼치는 자가 아니라 누군가에게 복을 던져주는 복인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중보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얼마나 멋지고 얼마나 아름다운 삶이냔 말이에요. 왕 같은 제사장. 그리고 세 번째로 거룩한 나라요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거룩한 백성이라는 거예요. 거룩한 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원래 거룩하지 않잖아요. 여러분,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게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셨어요. 우리의 모습만 보면 더럽고 추하고 악하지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누구 안에 있느냐면 예수님 안에 있잖아요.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를 보니까 우리는 의로운 자는 거예요. 우리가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보심으로 우리가 의롭다 인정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자가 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 모든 문제가 죄 때문에 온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보지 않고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셨다. 이거는 모든 것을 회복할 수 있는 자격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인정하시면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우리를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에 보니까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하나님 우리를 의롭다 하셨기에 우리는 이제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사람이 한번 태어나서 죽는 건 정해진 것이고 그 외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잖아요. 히브리서 9장 22절에. 근데 그 심판을 이제 받지 않는데요. 요한복음 5장 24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심판 받는 건 당연한 건데 심판에 이르지 않는데요. 왜? 이 땅에 사는 동안 예수님을 믿었더니 예수님께서 내 심판을 다 받아주신 걸로 인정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심판을 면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이게 복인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나는 누구냐? 거룩한 백성입니다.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받은 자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하나님 우리를 일컬어서 소유된 백성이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입니다. 이 소유라는 단어가 의미하는 바는 하나님이 여기시는 보물 1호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여기시는 보물 1호가 바로 소유라는 단어 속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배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났어요. 물건을 좀 버려야 되겠는데 버리는 데 있어서 여러분 같으면 좋은 것부터 버려요? 안 좋은 것부터 버려요? 네, 마지막까지 버리지 못하고 갖고 있는 건 그 사람의 보물 1호일 거예요. 그때 쓰는 단어가 내 소유예요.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걸 다 포기해도 포기할 수 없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저와 여러분인 것입니다. 그게 바로 소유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내가 누구냐라고 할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딱 정리해 주셨어요. 너는 택함 받은 자다. 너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너는 거룩한 자다. 누구도 너를 이제 정죄하지 못할 거다라는 거죠. 너는 내 보물 1호다. 여러분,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진짜 확실히 알고 확실히 믿는다면 세상 두려울 게 뭐야? 세상 부러울 게 뭐야? 야, 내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택함 받은 자다. 우리 하나님이 나를 축복의 통로로 쓰시겠다. 와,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인정해 주셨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보물 1호다. 이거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요, 세상에 부러울 게 뭐 있냔 말이에요. 세상적으로 조금 어려워도, 환경이 어려워도 여러분 두려울 것도 없고 부러워할 것도 없어요. 우리는 진짜를 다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누구냐라고 할 때 누가 물어보면 당신 누구요? 할 때 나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사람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예요. 하나님의 비전 메이커야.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세계 열방을 살리기를 원하셔. 그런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자라. 기대주. 기대주. 하나님이 최종 심판자 되신 하나님께서 나에 대해서 선언하셔서 너는 의인이야. 너는 거룩한 자야. 더 이상 뭐 어떤 고소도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런 나는 하나님의 가장 귀한 소유야. 하나님의 가장 귀한 자야. 그래서 우리를 보고 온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도 그럴 것이 당신의 독생자까지 주면서 우리를 살려놨는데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보물 1호가 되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독생자까지 주면서 살려놨는데 우리를 보물 1호로 여기지 않으시겠냐고요. 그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게 뭐냐면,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냈대요. 어두운 데가 어디예요? 예, 예수님 믿기 전에 나의 상태, 구원받기 이전에 나의 상태가 어둠 가운데 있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 말씀을 인용해서 이야기한다면 예수 믿기 전 우리는요, 무할례자요, 그리스도 밖에 있던 자요, 하나님도 없던 자요, 공중권세 잡은 악한 원수마귀를 따라 살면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요. 그러니 인생 우리는 어두움 가운데 소망 없이 헤매이고 있던 자들이에요. 그런 자들을 불러냈다는 거예요. 택해서 불러냈다는 거예요. 더 이상 그 어둠에 있지 말고 이리 와, 이리 나와 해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어두움에서 부름받은 자들인 것입니다. 어디로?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그의 기이한 빛이 어디요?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 은혜의 자리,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 천국 백성의 자리. 아멘. 왕 같은 제사장의 자리, 거룩한 백성의 자리, 그의 소유된 그 자리, 그걸 보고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자였다는 거예요? 어두움 가운데 있던 자를 하나님이 불러내어 그의 영광의 자리, 자녀의 자리, 그 복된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그냥 된 게 아니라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있다는 거죠. 들어가게 하신 분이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 이걸 또 다른 말로 말하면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이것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우리 존재의 목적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신 목적이 뭐냐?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며 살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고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 존재하게 하신 것입니다. 내가 왜 존재하느냐? 내 존재의 목적이 뭐냐? 라고 묻는다면 나를 어두움 가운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선포하며 살게 하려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 살게 하셨다. 그 일을 효과적으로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목사라는 직분도 주셨고 장로, 권사, 안수집사, 집사, 교사, 성가대 각각의 직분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그것을 알았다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을 증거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일을 마치기 위해, 그 일을 완수하는 일이라면 난 생명도 걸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생명 걸었어요. 매를 맞으면서, 돌에 맞으면서, 감옥에 갇히면서도 주저함 없이 그 일을 위해서 살았어요. 예수님도 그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 쉴 새 없이 전도하셨고, 쉴 새 없이 복음을 전하셨고, 병자를 고쳐주셨고, 귀신을 쫓아내셨고, 마지막 십자가에 죽는 일도 주저함 없이 가셨다라는 거예요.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이 십자가의 수치와 고통을 개의치 않고 가셨던 것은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각자 직분은 다르지만 목적은 하나예요. 어두운 데서 우리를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효과적으로 나타내는 거, 증거하는 거, 이게 우리 존재의 이유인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